나 해비치에서, 나는 해비치에서 옛날에 내가 처음으로 김성주를 이긴 데가 해비치야.
성주 잘 쳐요?
성주 잘 치는데.
어, 예, 예.
아니 내가 무조건 내가 이거는 내가 우리가 봤을 때 이겨.
아니 내가 숏 게임이 좋잖아.
그러니까 내가 어, 내가 보니까 내가 드라이버 치고 무조건 이겨.
이길 수 있어. 그러니까
아니, 여자 프로티를 어떻게 한다고요?
여자 프로님이 블랙티,
예. 네.
아 블랙 아니야.
우리는 아이 아.
블루 해도 돼. 엘피지에이의 유명한 스타들은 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레이디에서 치면 어, foursome 하면 우리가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이겨.
왜 이기지? 백 퍼센트지.
내가 백 퍼센트에 장담해.
아니 백 퍼센트지.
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지만 그 우리가 레이디에서 치고 우리 뭐 그런 거 없으니까 레이디에서 우리가 쳐. 음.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미들 홀 같은 거 있잖아. 이백사십, 뭐 팔십 있어. 그러면 one on 두 대 내가 치면. One on 두 대 내가 치면. 그잖아. 그러면 이글 나오고 난리 나. 무조건 버디야. 무조건이야, 무조건. 우리가 무조건 이겨. 아무리 정상급 여자 프로 와도 져 우리한테. 그건 진짜야.
말 같은
음, 너무 쉽게 보시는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이분들이 왜 이렇게 <laughs> 자신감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어요.
Good shot!
아,
오, 오, 좋아. 오, 진짜 잘 쳤다.
어, 나이스 터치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Good shot! 보긴 하겠다.
아, 드디어 나왔어. 그래. 뭐 압도적인 모습을 전혀 못 보이네.
그래서 울어도 돼요? <laughs> 울어도 돼요, 저?
스핀 실종.
이제 슬슬 좀 열받으려고 그래. <laughs>
어, 이걸 빼.
오!
어, 이거 뭐야?
오! 이거 뭐야?
어, 이거 접대 아니에요.
야, 이거, 이거, 저, 저, 이거 뭐야?
접대 아닙니다. 이분이 그냥 뺀 거예요.
야,
접대 아니에요. 야. 자, <laughs> 이게 이렇게 돼서 우리가 또, 또 이기네요.
이겼어. 야, 이거?
또 기적을 만들어내네요.
야,
아, 무조건 여기서 이길 줄 알았는데.
야.